우리가 보통 말세, 말세라는 표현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특히 이제 반인륜적인 뭐 범죄나 아니면 큰 자연재해가 발생할 때, 즉 좀 일반적이지 않고 평범하지 않는 또 귀하고 또 특별한 그러한 재난이나 범죄나 그러한 현상들이 일어날 때에 가끔씩 이 세상이 조금 이상하다, 세상이 잘못 돌아가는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말세다, 말세가 가까웠다, 이런 표현을 가끔씩 하곤 하죠. 오늘 본문은 말세에 대한 내용, 즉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종말의 징조들에 관한 예수님의 예언의 내용입니다. 우리 일 절을 먼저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성전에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예수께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전에 바로 전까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시고 곧 성전에서 나오실 때에 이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했다라는 것은 아마도 예루살렘 멸망에 관한 심판 예언으로 제자들이 많이 근심하고 놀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헤롯 성전, 즉 헤롯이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서 사십육 년이나 걸쳐서 만든 이 화려한 이 성전, 이 성전의 웅장하고 이 아름다운 건축물을 보여주면서 온갖 예물과 헌물로 화려하게 장식된 이 성전을 보여주며 제자들은 예수님 또한 자신들의 마음과 같이 이 성전에 대한 호감을 갖고 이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그러한 심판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고려해 주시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즉 그들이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고 꾸짖습니다. 그리고는 성전에 있는 돌, 그 또 그 위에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고 강조하시죠. 즉 제자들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이 서로 달랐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헤롯 성전을 사모하면서 이 성전을 숭배하기까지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들은 자신의 이익만 챙겼고 백성들 또한 성전 안에서 자기를 위해 장사하기 바빴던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즉 성전의 화려함 뒤에는 죄악과 외식과 그리고 불법들이 성행하고 난무했던 것이죠. 이런 성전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은 실로 안타까움을 넘어서서 동시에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셔야 되는 그러한 길, 그 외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예루살렘 멸망과 성전 파괴의 심판 예언을 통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어떻게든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질문을 통해서 의문과 이 호기심을 해결해야 될 때쯤에 우리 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조용히 계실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묻게 되는 걸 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절에는 예수님께 물은 이 제자들이 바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들은 자칭 예수님께 신임을 얻고 있다고 자부하는 제자들이었고 어떻게든 다른 제자들보다 조금 더 튀어보려고 예수님께 칭찬받으려고 노력했던 그런 제자들이었고 또 실로 그들에게는 또 열정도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자, 그래서 심판에 대하여 미리 대비하고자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던 것이지요. 자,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차근차근 이제 세상 끝에 어떠한 일이 있을 건지 말씀해 주십니다. 한번 보실까요? 먼저는 사람의 미혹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과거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기 전에 거짓 선지자들이 성행했던 것을, 거짓 선지자들이 성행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약에 와서 초대교회 안에 가장 큰 문제거리가 무엇이었습니까? 영지주의라는 그러한 이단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교회 안에서 거짓 교사와 거짓 선지자다, 이들이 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자칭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이단들이 생겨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안에만 하더라도, 하더라도요, 이천이십삼 년 한국교회 이단 실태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에 한국 개신교인 중 이단 신자는 무려 오십구만 명으로 추정했습니다. 이는 우리 한국 내에 있는 개신교인 전체의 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 백 명 중에 여덟 명이, 개신교인 중 백 명 중에 여덟 명이 이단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이단 신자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단은요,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습니다. 즉, 말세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마지막 때는 사람이 그리스도라 자칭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절대로 이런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성경을 철저히 가르쳐야 되겠죠. 어떤 친구는 자신의 언니의, 어, 친구의 언니가 성경 공부를 하자고 불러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는 교회에서 해야 되는데 왜 친구의 언니가 나를 따로 만나자고 하지? 라고 하면서 저에게 먼저 전화를 걸었기에 제가 이단인 것 같다. 그래서 교회 밖에서 하는 성경 공부, 뭐 친구의 언니가 아니더라도 교회의 집사님이나 선생님이라 하더라도 절대 교회 이에서 모이는 성경 공부는 절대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것은 바로 또 신천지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때에 이단은요, 가장 큰 우리 자녀들에게 큰 위협이 됩니다. 말세지 말에 여러 가지 징조들이 있겠지만 자칭 그리스도라 하여서 우리 이 신자들을 이단 교리에 빠뜨리는 이것은 가장 치명적인 그러한 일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절대로 이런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성경을 철저히 가르치고 이단에 대해서 경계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때의 징조로 전쟁과 흉년과 기근이 나옵니다. 우리 육 절을 보시게 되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기서 난리라는 것은 헬라어 단어 폴레무스입니다. 폴레무스는 바로 전쟁, 전투라는 그런 의미를 지닌 명사입니다.
즉 내전이나 국가전, 종교전쟁 등 다양한 이유와 목적으로 벌어지는 이 전쟁들을 보고 듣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어서 칠 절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것은 곧 육 절을 세부한 것이고요. 그 외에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예수님의 예언, 즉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그리스도라고 칭하는 이단들이 나타나고 전쟁과 흉년과 기근이 나타나는 것, 이 예수님의 예언은 역사가 요세푸스나 타키투스가 잘 기록하여 두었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 즉 예루살렘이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함락되기 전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기 전에, 그 전까지 이 예루살렘과 또 그리고 그 주변 나라에서는 수많은 전쟁과 분쟁, 왕족들에 대한 암살, 그리고 다툼, 그리고 지진, 그리고 화산, 기근, 이런 것들이 팽배하게 많았다는 겁니다. 그 기록이 고스란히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예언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팔 절을 보시게 되면 이 모든 것은 이제 재난의 시작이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재난의 시작이란 말은 바로 해산의 고통을 의미하는 겁니다. 곧 진통의 시작이라는 말로 쓰입니다. 메시아의 수난을 표현할 때도 사용되었던 이 말은 다시 말해 탄생을 위해 겪는 고통 또는 새 창조를 위해 겪는 고통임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즉 재난이 있어야 새로운 창조가 있고 새로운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구 절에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괜히 미움을 받기 일쑤입니다. 가장 이제 흔한 것은 이제 술을 안 먹는다고 한 잔 정도는 마실 수 있는데 왜 한 잔, 그거 한 잔 아무것도 아닌데 마시면 되는데 유난히 그 술 한 잔 또 안 마시냐고, 그러한 미움 직장 생활 하다 보면 받게 되죠. 그런 작은 사소하고 작은 것으로부터 큰 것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바로 기독교에 대한 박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제 기독교가 여러 민족으로 전파될 때에 로마 황제로 인한 그런 기독교 핍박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들은 그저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법정에 끌려가게 됩니다. 마구잡이로 죽이지는 않죠. 로마의 법에 따라서 이들은 이제 세상 법정에 서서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법정으로 넘겨지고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되는 그런 역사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독교가 여러 민족들에게 핍박의 대상이 될 것이라는 그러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이제 공동체에 일어날 분열의 모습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실족하게 되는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이것은 시험에 빠진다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는 결국 박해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이제 교인들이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런 배교하는 일로 인해서 서로 간에 다툼과 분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로 통해 공동체가 미혹을 받고 헛된 종말론에 빠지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이제 다반사 일어나게 됩니다. 초대교회 안에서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하여서 일어나게 되거든요. 또한 십이 절에 이런 불법이 성하게 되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 했습니다. 불법이란 부도덕성, 그리고 무질서한 방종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래서 전통적인 규범이나 윤리적 가치 기준이 상실된 것을 말합니다. 특히 본문에서는 비신앙적 작태를 불법으로 보았는데요. 방종과 타락을 가리키는 거죠. 즉, 공동체의 영성이 식어지기 시작하면 결국엔 사랑도 식어진다는 겁니다. 공동체에 불법이 들어오고 공동체에 제약이 들어오면 다른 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의 사랑, 이 사랑이 식어진다는 말입니다. 이런 모든 징조가 나타나는 때를 제자들은 세상의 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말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말세는 무엇입니까? 신약의 말세의 개념은 먼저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겁니다. 말세는 이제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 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셨을 때에 이미 말세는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현재는 말세의 과정 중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세는 역사의 끝에 있게 될 종말론적 시기 또한 말세로 가리킵니다. 곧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의 기간을 의미하는 거죠. 따라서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것이 이 말세의 시작이며, 그리고 그 나라가 복음의 전파로 이제 완성될 때, 즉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할 때, 임박 직전에 그 또한 말세의 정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지없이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이죠. 말세가 언제 오냐가 아니라 이미 이천 년 전에 말세는 왔습니다. 이미 로마가 온 세계를 호령하면서 헬레니즘으로 유대뿐만 아니라 온 나라를 헬레니즘, 즉 인본주의, 사람을 영광되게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문화가 온 세계를 뒤집을 때, 뒤덮을 때 이미 말세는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십삼 절에 말세를 살아가는 이 제자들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기서 견디다라는 헬라어가 휘포메이나스라는 참다, 그리고 머물러 있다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그런데요, 헬라어에는 같은 뜻의 단어, 견디다라는 같은 뜻의 단어가 또 있습니다. 마크로디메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마크로디메오는 자기의 권세를 행사하지 않기 위해서 잠시 참는 겁니다. 참아라, 참아라, 참아라 할 때 참는 겁니다. 그런데요, 아무런 선택 권한이나 대안이 없어서 그대로 참고 견뎌야 되는 그 상황을 뜻할 때는 휘포메이나스라는 이 단어로 견디다라는 말을 사용했던 것이죠. 두 단어의 의미가 각각 다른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세의 징조가 나타날 때 견디라고 하신 것은, 즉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 말세의 징조를 견딜 수 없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 견디라, 끝까지 견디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에는 내가 견딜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 말세의 징조를 견딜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우리는 그러한 존재가 되지 못하는 것, 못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말세의 징조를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다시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즉 말세의 징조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똑같이 말세의 징조 아래 놓여 있게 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다가오는 환난에 좌절하거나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세의 이 징조는 곧 하나님의 구원이 임박했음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을 기업을 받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은 시험을 당해서 잠깐 근심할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궁극적으로 근심하지 않고 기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겁니다. 바로 말세를 견딜 수 있는 이 힘은 오로지 복음의 능력 외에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말세를 살아갈 때는 또 말세를 살아가면서 그 말세의 고통을 견디기 위해서는, 이기기 위해서는 복음을 소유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해산의 고통 뒤에는 반드시 탄생의 기쁨과 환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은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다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말세지마를 견디는 그러한 우리의 힘은 바로 우리가 다시 성경책을 펴고 성경을 읽으며 그리고 잔잔히 꾸준히 기도한 가운데 다시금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게 되는 것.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드림이 그 어떤 일보다도 가장 기쁘고 즐거움이 되는 것. 그리고 말세를 함께 견디며 살아가는 내 옆에 우리 지체들이 있음에 더 감사하고 사랑하게 되는 것. 오직 말세를 견디는 힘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마지막 십사 절에서도 복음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보십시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강조하십니다. 말세를 위해서 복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세를 위해 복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세를 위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완성되기 위해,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 말세의 징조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니 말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복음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 복음을 소유한 자, 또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 실제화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 그러한 자만이 말세의 때에 더욱 광명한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그 작은 빛이라도 더 밝게 보이는 것처럼 이 말세에 이 세상이 더욱더 타락하고 악해지고 여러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말세의 징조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두려워하고 놀라고 정신을 잃을 때에 우리는 이 복음의 능력에 힘입어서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세 지말의 이 징조가 왜 일어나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담대합니다. 그렇기에 이 말세지말에 복음을 가진 자는 더욱 광명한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기에 말세의 징조에 세상 사람들이 다 두려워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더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교회로 모이길 힘쓰면 좋겠습니다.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말세를 견디고 이겨내는 그러한 우리 인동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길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세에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세의 징조와 그 의미에 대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시작된 이 세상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말세의 여러 미혹과 분열과 전쟁과 자연재해들이 일어날지라도 우리 인동교회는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 끝까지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말세의 참된 교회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